오늘은 어, 사일오 총선 어, 이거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뭐 부정선거다 하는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보수 우파 유튜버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 이제 모여서 어, 실시간으로 이제 뭐 이게 선거에 대해서 뭐 증거 보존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확률적인 거라든가 뭐 이런 거는 다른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뭐 따로 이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고, 저는 좀 약간 다른 각도에서 봤는데, 이게 어 저희 저도 이제 이번에 봤는데 이제 살립 그 빵 박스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지금 선거 용지를 이제 저기 운반하는 거를 저도 봤는데, 이게 너무 티나. 이게 너무 티나니까 이게 어, 왜 이렇게까지 너무 허술하게 이렇게 사람들한테 대놓고 이제 이걸 보여줄까? 어? 아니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니까 너무 티나서 저도 어, 이게 왜 그러지? 왜 이렇게까지 티나게 하지? 이런 작업을 하는 거지? 이런 느낌이 굉장히 들었거든요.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좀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그 이 사람, 그러니까 의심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증거 보존, 음, 그러니까 투표용지 증거 보존, 그리고 재검표, 그리고 서버 검증 절차, 이거 신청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진짜 의심이 가고 좀 뭐 그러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아니 어떤 사람도 지금 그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아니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뭐 부정선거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냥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어? 아, 의심이 가면은 진짜 다시 재검표 해갖고 수개표 해갖고 까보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왜 이걸 안 하냐 이거예요. 이게 왜 무슨 문제가, 그게 어떤 큰 문제가 있냐 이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뭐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의심을 하니까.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선거에 중국이 개입이, 개입이 되었다. 이 생각이 많이 드는 게, 우선 선거를 우선 좀 약간 <clears throat> 지금 어, 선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 않을게요. 지금 우선 이 부정선거의 의심에 대해서도 저는 이제 별로 지금 얘기하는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중국이 개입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요. 우선 첫 번째, <clears throat> 어, 선거에 대해서 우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박근혜를 탄핵시킨 주요 세력이 어딘가를 먼저 초점을 받아, 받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박근혜 탄핵 사유 뭐 무엇인지 속 시원하게 뭐 이게 뭐 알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뭐 그냥 국정농단 뭐 이런, 이런 거라고 뭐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지금 뭐 조국 사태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국정농단 뭐 아, 애기 장난 수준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도 그냥 우길 뿐이지 실제적으로 국정농단이 있었는지 뭐 하는지 그거는 진짜 속 시원, 그러니까, 그러니까 탄핵 사유라 얘기하기에 지금 너무 조국이랑 비교가 되기 때문에, 조국 사건이랑 너무 비교가 되기 때문에 어, 좀 약간 이상하다는 거죠. 아무튼 그때 당시 이제 국정농단으로 굉장히 우겨가지고 결국 탄핵을 시켜가 됐는데, 저 현상은 단지 겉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왜냐면은 이 중국이라는 그 숨어있는 세력, 이 메인 세력, 어? 이 메인 세력이 결국은 이 박근혜를 탄핵시킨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 박근혜를 탄핵을 시켜야 되냐, 이거를 한번 볼게요. 우선 미국의 사드 배치, 이걸 수용한 게 박근혜 대통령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중국 애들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세력을 과시하고 본격적으로 영향력 아래 두기 위해서는 박근혜라는 존재를 탄핵을 시켜서 그 자리에 다른 누군가를 심어놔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은 미국과의 그 통상적인 마찰에서 굉장히 많이 밀리기 때문이죠. 자, 볼게요. 대만, 그리고 홍콩, 뭐 이런 거 보면은 홍콩이라든가 뭐 대만 뭐 아시다시피 어 중국의 일 대일로, 어 그러니까 하나의 중국이라는 거죠. 거기에 반대를 하는 나라입니다. 음, 특히 대만은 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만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뭐 홍콩, 뭐 대한민국, 우리나라 마찬가지죠. 이게 만약에 어 미국 앞에 이제 서게 되면은 어 그때는 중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박근혜를 제거해야 됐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뭐라 그래요? 사드 배치 이런 것로 인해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중국한테 굉장히 많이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어 탄핵을 해갖고 그 자리를 중국한테 유리하게끔 돌아가게끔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건 맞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뭐라 그래요? 정치 세력한테 이제 차이나 머니를 뿌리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차이나 머니를 받은 기득권 세력, 어, 이게 지금 대체 누군가 보면은 뭐 지금 현재 뭐 민주당이 받았네, 뭐 예전에 뭐 새누리당이 받았네 이렇게 하지만, 차이나 머니는 중국 입장에서는 두, 그러니까 여야를 뭐, 뭐 그냥 어떤 사상 필요 없어요. 그냥 다 뿌리는 거예요. 음. 아마 차이나 머니 받았던 기득권 세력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게 뭐라 그래요? 표면상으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차이나 게이트라는 그 댓글 부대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차이나 부대에 대해서, 그러니까 댓글 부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차이나 게이트가 올라온 거는 알고 있잖아요. 근데 분명한 거는 지금 선거에도 만약에 그 뭐라 그래요? 지금 미래통합당? 음, 거기가 지금 많이 이제 그 뭐 예를 들어 갖고 이제 뭐 총선에서 이겼다 해도 하면은 지금 현재 있는 민주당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모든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안 좋았던 그런 정책들이라든가 지금 현재 세금 문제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표면상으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럼 중국 입장에서는 이거 막 표면 위에 올라와 있으면은 굉장히 껄끄럽다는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차이나머니를 그렇게 뿌려가지고 사실상 뭐 중국몽이라든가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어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알다시피 지금 우리나라는 거의 중국 그 뭐라 그래요? 산하에 있는 그런 단체인 나라가 됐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래? 예전만 해도 주한미군 철수 이런 거에 대해서 논의를 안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당연히 있어야 되는 존재니까. 근데 지금 주한미군 철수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말이 안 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일오 그 선거를 중국에서 지시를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티가 나고, 음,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민주당이 만약에 선거에서 지면은 수십 가지 드러난 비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만약에 탄핵으로 몰리게 되면은 중국이 그동안 작업했던 모든 작업들, 어, 중국몽 일대일로라는 게 완전히 백 퍼센트 실패로 돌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지금 홍콩이랑 대만도 힘든 상황인데 한국마저 실패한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중국 입장에선 거의 절망입니다. 절망. 그러니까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부터 이상하게 조선족들, 어, 우마오당 뭐 이런 댓글 부대들이 설치고 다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중국에서 시키는 거예요. 근데 좀 약간 이상한 게 뭐냐면은 분명한 거는 지금 보수 우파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것들 중 하나가 어, 지금 미래통합당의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미래통합당에서는 고소를 한다던가, 그리고 이게 부정선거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이 쉴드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아니 말 그대로 다 까보면 되는 거예요. 어? 증거 보존하고 재검표, 재검표하고 서버 검증 뭐 절차 해갖고, 어? 절차 신청해갖고 이거 다 수개표로 그냥 다 까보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안 하고 계속해서 음모론이니 뭐 말도 안 되는 일이니 뭐 보수의 이미지를 깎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저도 지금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을 안 했던 이유가 저도 계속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저도 틀릴 수가 있으니까. 근데 계속해서 나오는 증거들을 보면은 정말 의심이 가는 상황이야. 의심이 가면은 뭐합니까? 그냥 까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안 까고 그걸 그렇게 쉴드 치냐 이거예요. 어, 배후 세력이 중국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 그건 모르잖아. 우선 까보는 게 중요하잖아. 의심이 가니까. 자, 우선 지금 결론을 좀 얘기 좀 해볼게요. 어, 황교안이라든가 오세훈, 나경원, 뭐 이언주 등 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그동안 이제 목숨 걸고 싸웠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행보들이 지금 현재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너무나도 다른 어, 상황으로 이렇게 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일부 유튜버들도 지금 왜 이렇게까지 그 행동을 안 하고 있는지 너무 이상하다는 거죠. 혹시라도 중국한테 무슨 물리적으로 협박을 받는 건 아닌지 뭐 그런 생각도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지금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사람들이 의심을 가고 뭔가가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은 확실히 까야 되는 건 맞아요. 어. 진짜 뭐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서야 됩니다. 지금은. 어. 진짜 당 차원에서 이걸 못한다고 하면은 어? 누군가가 이걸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왜냐면은 이게 그렇잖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뭐 해야지. 어? 안 한다? 그럼 이걸 어떤 누가 용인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이렇게 의심이 많이 나오는데. 우선 저는 그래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개표를 해갖고 어 뭔가 어 속 시원하게 의심점이 있었던 것들도 수개표로 다시 이제 재검표해갖고 해야지 되는 그런 상황은 와야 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의심만 쌓이니까. 아무튼 어 지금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 중국이 우리 총선에 굉장히 많이 개입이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듭니다.
하, 그래서 아무튼 수상합니다. 아, 지금 뭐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영상을 올리셨지만 저도 그 영상을 보고 말이 안 된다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니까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가 저스트베 저스트입니다.